하나님은 영적 승리 직전의 유혹을 경계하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일 절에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싯딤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 마지막으로 진을 친 곳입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 진노하셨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이스라엘 중에 이만 사천 명이 죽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 훗날 신약의 바울은 하루아침에 이만 사천 명이 죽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이 하루 안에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알려줍니다. 참 엄청난 비극입니다. 바로 이십사 장에는 하나님께서 발람의 저주로부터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습니다. 그가 세 번이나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시도하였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발람의 입술을 통해서 축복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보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또다시 죄의 유혹에 빠졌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죄의 유혹은 현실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도 유혹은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에도 우리의 유혹은 끊이지 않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는 것과 같이 영적 승리를 목전에 두고 있을 때는 더 큰 유혹이 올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유혹은 갑자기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긴 여정 가운데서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스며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처럼 경계하지 않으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 승리의 기쁨을 누리기 전에 유혹의 파도가 밀려오면 우리가 알고 또 우리가 스스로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경건을 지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영적 승리를 앞둔 성도에게 가장 큰 적은 외부의 공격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면에 스며드는 유혹과 타락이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과 본문에 나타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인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죄 유혹의 본질은 우상숭배에 있습니다. 죄 유혹의 본질은 우상숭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다가온 유혹은 언제나 우상숭배와 연결됩니다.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에게 접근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음행을 통해 육체적 유혹을 시도하였으나 그 유혹은 단순한 타락이 아닌 결국 신앙적 타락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보시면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모압 여인들과의 음행이 단순한 육체적 방종을 넘어 지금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는 우상숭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모압 여인들이 접근한 것은 발람의 간교한 계략이었습니다. 이 발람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못하자 그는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또 다른 계략을 짠 것입니다. 바로 음행과 우상숭배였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그 당시에 음행을 통해서 그들의 신들에게 절하고 숭배하였습니다. 본문 삼 절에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바알브올은 그 당시에 바알 신에게 숭배했던 숭배의 한 상태입니다. 바알은 그 당시 가나안 지역의 다산과 풍요를 관장하는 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브올이라는 것은 특정 산 지역의 이름으로 바알 브올이란 의미는 브올산의 바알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그 당시 가나안의 이방인 사람들은 바알이 비를 내려 농작물을 풍성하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알의 축복을 얻기 위해서 다산과 생식에 모방하는 의식을 행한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은 성적 행위로 이어진 것이죠. 그래서 성적 타락이 종교 의식의 일부로 포함되어서 그들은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는 자신들만의 그런 종교 습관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는 창기들이 있었고 성적 행위를 통해서 또 음행을 통해서 바알신을 기쁘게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결국 음행은 이처럼 단순한 육체적 유혹이 아니라 우상 숭배의 핵심 요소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러한 음행의 유혹에 넘어갔고 그것이 곧 우상 숭배로 이어졌습니다. 우상 숭배는 하나님을 배신하며 영적 간음의 행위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상 숭배의 근본을 깊이 살펴보면 결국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한 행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그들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즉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유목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그들을 먹여주셨지만 이제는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면은 그들도 다른 민족과 같이 농사를 짓고 사는 농경 사회로 변화해야 했습니다. 농사를 짓는데 가장 필요한 것은 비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건조하고 사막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비가 굉장히 중요하고 비가 잘 내리지 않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알 신이 비를 내려준다라고 믿은 것입니다.
바알을 섬긴 것도 자신들의 생존을 위한 현실적 선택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도 그들이 비가 필요했기 때문에 비를 내려준다고 믿는 바알 신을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우상 숭배도 자기 자신의 욕무와, 욕망과 욕구를 충족하려는 자기 자신 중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도 우상 숭배는 자기 만족과 이익을 위해 하나님을 떠나는 데서 시작합니다. 인도에 가시면 인도에서는 소를 신처럼 섬깁니다. 그래서 인도에서는 beef jerky 먹으면 큰일 납니다. 근데 제가 좀 조사해 보니까 왜 그 사람들이 소를 신으로 섬기기 시작했냐 하고 자세히 살펴보니까 어디든지 소는 농사에 굉장히 요긴한 짐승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도에서는 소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짐승이기 때문에 소를 희생 제물로 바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소를 신격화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결국 자신들이 농사를 짓는 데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소를 신으로 만들고 숭배한 것이죠. 이처럼 바울 숭배도 보시면 결국은 자신들이 농사를 잘 짓기 위해 바알 신을 만들었고 또 더 나아가 자신들의 성적인 욕구를 만족하기 위해서 종교의식으로 합리화가 된 것입니다. 결국 성적 방종을 신을 위한 행위로 포장하여서 자신의 욕망을 신앙으로 둔갑시킨 것입니다. 이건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우상숭배를 한다는 것도 결국은 자기 자신의 만족을 추구하는 그러한 자기 중심성에서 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도 이 바알 신이 비를 내려준 것 외에도 어떤 자신들의 그런 성적 자유로움 때문에 이러한 종교에 쉽게 빠졌고 자신의 성적 욕구를 정당화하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것을 가장 경멸히 여기시고 미워하신 것이죠. 오늘날에도 이런 세속적인 쾌락과 물질적인 성공이 우리의 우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때로는 돈과 권력, 쾌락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외에 의지하는 모든 것은 결국 자기 욕망을 섬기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의지할 때 우리는 영적 생명력을 잃게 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혹시 물질적인 성공이나 또 세상의 성공이 나의 신앙을 위협하고 있지는 않은가?
하나님 외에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마음에는 없는지 한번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상숭배는 결국 나의 욕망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이런 유혹에 넘어갔듯이 우리 역시도 영적 승리를 앞두고 이러한 위험에 처할 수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 숭배 요소를 잘 살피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배우는 교훈은 영적 회복에는 온전한 순종이 따릅니다. 영적 회복에는 온전한 순종이 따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로 인해 진노하셔서 회중에게 염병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 염병을 떠나게 할 방법을 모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본문 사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하나님은 백성들의 음행의 책임을 백성의 수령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지도자들에게 엄중한 책임을 부여해서 태양을 향하여, 즉 대낮에 그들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목매어 달라, 목매어 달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는 죄의 결과를 공적으로 드러내어 경각심을 일깨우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얼핏 보면 죄를 저지른 당사자가 아닌 지도자들을 처형하는 것은 불공평하고 무자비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시행하지 않습니다. 오 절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백성의 수령들이 아닌 바알브올에게 직접 가담한 사람들을 처형하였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는 합리적인 처단입니다. 죄를 지은 당사자들이 그 죄값을 치르는 것이 공평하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책임을 지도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지도자들은 백성의 영적 상태를 책임져야 하는 자들입니다. 백성이 잘못된 길로 갈 때 바른 길로 잡아줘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명을 다하지 못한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은 엄중한 책임을 물으신 것입니다. 또한 지도자들은 백성을 대표하는 자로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 감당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으로 순종하지 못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계속되었고 이는 비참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구 절 보시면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더라. 하루 만에 염병으로 죽은 자가 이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끔찍한 상황으로 인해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떤 한 사람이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와서 음행을 저지릅니다. 본문 육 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지금 하나님의 진노가 여전히 머물러 있는 상태에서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는데 그들 앞에서 한 남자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왔다. 이 데리고 왔다라는 이 성경의 뉘앙스는 사, 데리고 와서 음행을 저질렀다라는 뉘앙스를 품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도 울고 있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담하게 음행을 저지른 행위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대놓고 죄를 범하는 아주 교만하고 무지한 행위였습니다. 이때 비느하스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공의를 실행합니다. 창을 들어서 그 남자와 미디안 여인을 함께 찔러 죽였습니다. 본문 칠 절과 팔 절 보시면 제사장 아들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비느하스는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가 창을 들어서 그 남자와 여인을 찔러 죽였을 때 비로소 염병이 그쳤습니다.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공의를 실행함으로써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번 질문하게 됩니다. 왜 모세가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처형했을 때는 염병이 그치지 않고 비느하스가 이스라엘 사람과 미디안 여인을 죽였을 때 염병이 그쳤을까? 그 이유는 비느하스가 죽인 이스라엘 남자의 신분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십사 절 보시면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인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지금 성경은 이 남자의 신분을 자세히 밝히면서 그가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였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또 함께 음행하였던 여인 역시 미디안 족속 가문 수령의 딸이었습니다. 십오 절 보시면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그러니까 이 음행을 저지른 남자와 여자는 바로 이스라엘의 지도자 그리고 미디안 족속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백성의 수령들을 처형하라라는 그 말씀을 바로 비느하스가 그대로 순종하고 실행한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의 두령들을 처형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비느하스를 통해서 결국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것이죠. 죄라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죄의 의미 자체가 과녁에서 벗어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서 돌이키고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해야 합니다. 말씀의 온전한 순종이야말로 우리의 영적 회복을 이루어 줍니다. 우리도 삶에서 하나님 말씀을 내 기준으로 바꾸어 해석하려는 유혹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을 미루지 말고 온전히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온전한 순종의 첫걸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주로 영접할 때 죄로부터 구원을 얻습니다. 자유를 얻습니다. 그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라라고 강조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세상은 술과 방탕함을 즐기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는 영적 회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순종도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명령한 이유는 우리가 성령에 충만할 때야 비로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또 성령님을 의지하고 온전한 순종을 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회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배우는 교훈은 우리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죄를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죄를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의 행위를 칭찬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하나님은 비느하스의 행동을 통해 행동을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였다라고 표현하고 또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질투심이라고 해당하는 히브리어에는 강렬한 열정 또 소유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적 충성에 대한 그런 열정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언약적 사랑을 위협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강렬하게 이것을 반응하신 것입니다. 비느하스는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함과 열정을 품고 의분을 품었습니다. 그 의분이야 말로 바로 하나님의 질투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고 언약을 깨뜨린 죄를 바로잡기 위한 영적인 열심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비느하스의 행동이 나의 열심, 나의 질투심과 일치하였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질투라는 것은 좀 부정적 감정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어떻게 하나님이 질투하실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질투는 절대적인 사랑과 언약적 신실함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끼리 질투가 없으면 그거는 진짜 사랑일지 한번 물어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이 다른 신들에게 마음을 돌릴 때 강한 질투심을 보이십니다. 그만큼 백성들을 절대적으로 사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숭배를 하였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까지 축복하십니다. 바로 전장 이십사 장 오 절 칠 절에 이렇게 이스라엘을 축복하십니다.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야곱이여 이스라엘이여 너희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께서 사십 년 광야의 생활 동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렇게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났던 또 우상숭배까지 했던 그들에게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열정을 가지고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느하스의 행동이 겉으로 볼 땐 굉장히 과격한 행위로 보이지만 이는 하나님의 질투하심에 동참하는 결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방치하고 타협하시는 대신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질투심을 갖고 결단하며 그 죄를, 그 죄로부터 우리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비느하스에게 이러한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십삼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와 그의 후손들에게 샬롬의 평강 축복을 주셨습니다. 결국 이 언약은 그의 후손들에게도 대대로 이어져서 먼 훗날 비느하스의 가문은 계속해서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에서 죄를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죄를 미워하되 단순한 도덕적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기 위한 열정이어야 합니다. 우리도 죄를 방관하거나 묵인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과의 언약을 훼손하는 모든 것들은 단호하게 대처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죄를 미워하지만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미워하기를 바랍니다. 어떤 나의 의로움과 도덕적인 우월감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거룩함을 지키는 순수한 열정으로 대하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가운데 온전한 영적인 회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죄에 대해서 단호히 우리가 대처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의 열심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죄의 유혹과 그 결과 또 하나님의 거룩을 지키기 위한 열심을 배웠습니다. 결국 죄의 유혹의 본질은 우상숭배에 있었습니다. 영적 회복에는 온전한 순종이 필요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죄를 다스려야 하는 교훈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인류 역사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님의 열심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하심으로 죄를 다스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다스리기 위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열심의 절정이었습니다. 죄를 미워하시고 거룩을 지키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동시에 우리와 같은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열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완성된 곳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죄인의 죽음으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잠깐 멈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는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영원히 멈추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죄에서 온전히 구원하고 우리를 속죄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을 품고 죄를 다스리고 거룩을 지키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고 또 다시 실수할 수 있지만 그때마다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영적 승리에 앞서서 죄의 유혹이 있음을 압니다. 또 죄의 유혹은 우리에게 언제나 다가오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열정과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함으로 죄에 대해서 철저히 저희 자신을 다스리고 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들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또 복주시고 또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오는 우리 환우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며 위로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또 치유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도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영혼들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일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붙잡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하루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을 섬기시는 우리 최영실 선교사님, 날마다 성령님의 은성, 음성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갖게 해주시고 또 일본의 문화와 언어 훈련에서 지혜를 주셔서 새로운 선교지에서 아름다운 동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에서 집회를 마치신 우리 강 목사님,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또 더하여 주시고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안전하게 또 귀성하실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주님을 찬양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